우리의 삶은 결코 짧지 않고 길기 때문에 항상 행복하기를 기원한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다. 2025 을사년 하늘에 천복받는 호랑이 띠 운세 알아보겠습니다. 호랑이 띠는 모험심이 강하고 적극적인 분들이 많습니다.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잘 이겨내시는데 때로는 거칠며 남을 생각하지 못하는 행동을 합니다. 24년도 많은 분들이 정말 힘든 삶을 보내셨는데 내년 호랑이띠는 을사년의 기운과 정말 잘 맞는 해가 되어 정말 하늘의 천복을 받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하지만 자칫하다 이런 성공에도 취하게 되면 하늘이 복을 다시 빼앗아 가실 수 있는데요. 따라서 올해는 너무 성공에 취하지 마시고 경거망동을 절대 하지 마세요. 을사년의 천간이 을목 호랑이띠의 의미는 서로 상생의 기운을 형성합니다. 호랑이띠는 강인한 기운의 목 에너지를 갖고 있으며 을목은 부드럽고 유연한 나무의 기운입니다. 이 둘의 조화는 강인함 속에서도 섬세함과 균형을 이루어 긍정적인 에너지를 발산하지. 쉽게 이야기하면 을사년엔 운대가 트여 대성하는 때가 찾아오는데요. 새로운 기회를 잡기에 너무 좋은 해입니다. 기존의 어려움을 겪은 문제들이 서서히 해소되며 주변 사람들 중에 귀인이 나타나 그분들과 협력하며 성장하게 되죠. 따라서 이때 정신 바짝 차리시고 항상 겸손하셔서 그 다음 온대에 올라타 대운의 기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 한 번의 성공에 심취해 다음 운대에 올라타지 못한다면 대운은 영영 찾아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어떤 좋은 일이 있어도 항상 방심하지 마시고 정신 똑바로 차리시길 바랍니다. 을사년 호랑이띠의 재물운은 상승의 기운을 타고납니다. 정말 좋다는 뜻이지요. 아마 지금껏 고생하시며 덕 쌓은 분들이라면 틀림없이 엄청난 재물복이 쏟아집니다. 이는 노력이 금전적 보상으로 이어짐을 의미하는데요. 특히 자영업 하시거나 밤낮 없이 일하시는 분들에게 하늘이 이를 기쁘게 여기시어 천복을 내려주십니다. 경제가 많이 안 좋아 손님도 많이 없고 몸도 안 좋아 매번 일을 나갈 수도 없었지만 이제 25년이 되면 이런 고생도 끝이 나게 되지요. 한 번에 확 부자가 된다기보다는 서서히 상승하는 흐름을 보입니다. 따라서 급하게 성과를 내려고 하기보다는 꾸준히 열심히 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아마 범띠 분들은 많이들 노력하시니 지금껏 한 대로만 잘하시면 충분히 부자 되실 수 있을 겁니다. 또한 새로운 사업을 하시거나 이직을 하신다면 초기에 돈을 사용할 일이 많을 것입니다. 따라서 이때 금검 절약하시고 지출을 통제하다 보면 사업과 직장이 잘 되어 재물이 다시 채워질 것이니 너무 걱정 마세요. 하지만 올해 호랑이 띠는 문서운이 보이지 않습니다. 따라서 부동산 투자 등 큰 돈을 노리는 투자는 삼가하시고 저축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몇몇 분들에게는 이동수가 보입니다. 혹시 터가 좀 안 좋은 분들은 가게를 한번 옮겨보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더 나은 환경으로 옮긴다면 재물이 따라올 것입니다. 이동수는 특정 시기의 거주지, 직장 환경 등에서 변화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은 시기를 말하는데요. 범띠분들에게는 을사년이 바로 그 시기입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올해 이사를 고민해 보세요. 환경을 바꾸고 바뀌면 기운이 달라져 재물이 척척 달라붙고 새로운 기회를 잡을 가능성이 매우 커집니다. 이동수가 매번 좋은 것은 아니지만 25년만큼은 정말 좋은 때이니 운이 상승하는 시기의 변화에 대응하여 재물운을 취하시기 바랍니다. 사업적인 어려움과 고민이 말끔하게 해소될 것이며 발주 및 주문이 밀려들 것이고 귀인이 나타나 여러분 사업의 날개를 달아줄 거예요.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직장을 쉬거나 부서를 이동하셔야 잘 되는 25년이 되실 거예요. 그렇게만 한다면 하늘의 때와 기운이 잘 맞아 정말 승승장구하고 재물복이 쏟아질 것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대성할 범띠분들도 내년엔 건강 특히 조심하셔야 합니다. 자신의 운대 벗어난 생활을 한다면 신체적 정신적 질환에 걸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갑자기 큰 질환으로 찾아오는 것이 아니 서서히 오는 화병 같은 것이니 처음엔 병이 생긴지 잘 모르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평소에 스트레스 관리 잘 하셔야 하며 특히 화병으로 인한 두통과 심장병 등을 조심하세요. 25년만큼은 내 멋대로 절대 행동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럼 하늘의 천복을 못 받고 팍팍한 삶을 이어나갈 것이에요. 반드시 휴식도 취하시고 건강관리 늘 잘하시기 바랍니다. 하늘의 천복을 받기 위해선 정신과 육체가 건강해야 함을 절대 잊지 마세요. 인간관계를 살펴보면 범띠는 새로운 사람을 많이 만나게 됩니다. 이동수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변화와 이동의 기운이 넘치는 올해 그만큼 새로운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됩니다. 이것은 을사년 호랑이띠의 운명이니 받아들이세요. 새로운 인연들이 여러분께 재물과 번영운을 가져다 주고 정말 상상하지도 못한 큰 운을 선물해 줍니다. 만약 내가 소심한 성격이고 사람 만나는 거 좋아하지 않는다고 사람들을 피하게 된다면 재물과 번영은 찾아오지 않습니다. 올해 이러한 운명을 받아들이셔야 잘 풀리게 됩니다. 올해는 새롭게 관계를 맞은 사람들과 어색하지 않게 잘 지내야 합니다. 명심하세요. 올해는 무조건 승승장구입니다. 하늘의 천복받아 무조건 대성한다. 믿음이 있어야 여러분의 한 해가 빛날 것이고 팍팍한 삶이 해결되어 부자 되실 겁니다. 나이대별 호랑이띠의 을사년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구독 한 번씩 해주시면 올 한 해 대운이 들어올 것입니다. 2010년 경인생, 을사년에 특히 학업운이 도드라집니다. 사춘기를 겪고 있지만 부모가 잘 통제한다면 대성하는 아이 수가 있는데요. 지금은 혈기, 왕성의 공부에 집중을 못할 수 있지만 올바르게 지도만 한다면 집중력이 크게 향상되고 공부에 재미가 들려 학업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는 모습이 보입니다. 또한 경인생 어린 나이인데도 거침없이 행동하는데 학교에서 목소리가 크고 주도적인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2010년 경인생 자녀를 둔 분들은 자녀 지도를 정말 잘해야 하며 이때 얼만큼 신경 쓰느냐가 자녀의 미래를 결정지을 것입니다. 하지만 자칫하다 관계운이 안 좋아질 수 있어요. 너무 과하게 아이를 돌보면 삐뚤어진 마음을 갖게 되며 원만하지 못한 교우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너무 통제보다는 어느 정도 자유를 허락해야 대성하는 아이가 될 것입니다. 1998년 무인생 여성분들에게 대운의 기운이 보입니다. 특히 이분들 24년 갑진년이 정말 최악이었는데 을사년엔 그 모든 고생을 한방에 끝내는 정말 천금 같은 기회가 찾아옵니다. 특히 이분들 사회 초년생분들이 아주 많으신데 직장에서 대성하는 기회가 올 수 있고 이직의 기회가 반드시 찾아오니 항상 눈에 불을 켜고 기회를 노리셔도 오는 기회가 아니 정말 덕을 많이 쌓고 좋은 일을 많이 하신 분들에게 하늘이 내려주시는 천금 같은 선물입니다. 따라서 비방 등을 꾸준히 하시며 기다리시면 반드시 성공하실 거예요. 특히 이분들 중 음력으로 생일 끝자리가 149인 분들에겐 횡재운까지 찾아옵니다. 즉 복권 당첨의 기운이 오는 것이지요. 따라서 여건이 되시면 로또 복권과 연금 복권 구매를 꼭 하시고요. 이분들이 지금 무언가 준비하고 계신다면 반드시 아침마다 기도하시며 준비하세요. 여러분 혼자의 힘으로 하는 것보다 하늘의 도움을 받으며 준비해야 대성하는 을사년이 될 거예요. 만약 이때를 놓치게 된다면 언제 또 찾아올지 모르니 정신 바짝 차리시고 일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새로운 도전을 하셔도 막힘없이 성공하실 것입니다. 이때를 놓치지 마시고 반드시 능력을 모두 뽐내세요. 1986년 병인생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고생을 꽤나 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겪은 여러 고생은 다 이유가 있는 고생입니다. 하늘이 적절한 때를 기다리며 여러분을 시험한 것이지요. 대운이 들어오기 전엔 바닥을 친다고들 하는데 바로 병인생 분들에게 해당하는 이야기입니다. 이럴 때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하시는 분들에게 하늘이 대운을 내려주는데요. 올해 병인생에게 대운이 내려올 것입니다. 지금까지 고생하셨던 모든 것들을 다 청산하시고 대운의 때를 맞이하세요. 하지만 대운이 언제 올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상반기에 올지 하반기에 올지는 아무도 모르는데요. 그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덕 쌓고 기다리셔야 해요. 만약 운이 오지 않았는데 포기하게 된다면 대운에 올라타지 못합니다. 따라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올해 병인생이 조심해야 하는 것은 바로 방심입니다. 이쯤 하면 됐다고 너무 방심하지 마시고 매일매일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1974년 갑인생 아마 올 한 해 기운이 좋다고 들으셨을 텐데 최악의 해를 보낸 분들이 많을 거예요. 도대체 내 인생은 왜 이럴까 한탄하고 계실 텐데요. 하지만 한탄을 하면서도 끝까지 인내하시며 포기를 안 하고 노력한 분들이라면 을사년엔 귀인을 만나 대성하고 귀인을 만나기 위해 밖을 많이 돌아다니셔서 그 귀인은 예전부터 알고 지내던 친구나 동료가 될 수도 있고 생전 처음 보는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 갑진년엔 재물도 안 들어오고 정말 팍팍한 삶이었을 텐데요. 을사년엔 귀인을 만나 상황이 나아지고 정말 대성할 일만 남았습니다. 이분들 오히려 직장 사업 등을 이동하지 마세요. 올해는 현상 유지를 하시고 내년을 노려보세요. 그리고 갑인생은 올해 건강을 유의하세요. 큰 병은 아니지만 잔병 치레가 많습니다. 따라서 평소에 건강식을 챙겨 드시고 조깅 등 운동을 꾸준히 하시기 바랍니다. 1962년 인생은 인생의 큰 사건이 찾아오게 됩니다. 아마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일이 될 텐데요. 이 인생분들은 을사년 한 해 동안 긴장하셔야 합니다. 그것은 정말 좋은 의미의 사건이 될 수도 나쁜 의미의 사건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일어나기 전에는 아무도 모르는 법이지요. 따라서 지금 이 순간부터 내년까지 하루하루 덕을 쌓으며 살아가셔야 하고 매사에 부정적인 생각을 버리셔야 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정말 잘하셔야 해요. 그래야 여러분께 운대가 모이게 되고 하늘이 그 모습을 보고 기쁘게 여기시어 좋은 일이 일어나게 되는 이치입니다. 하지만 경거망동하여 하늘이 보시기에 안 좋은 행동을 하신다면 을사년 운이 하강하는 해가 될 것입니다. 한번 운이 하강하면 언제 다시 돌아올지 모르고 그러면 죽을 때까지 팍팍한 삶을 살며 고생하실 가능성이 매우 크지요. 꼭 명심하시고 내년만큼은 정말 남을 도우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주변 사람에게 짜증내지 마시고 사람들과 함께 지내며 살아가세요. 지금까지 잘해오셨으니 앞으로도 잘하실 것입니다. 이 기운이 모이고 있으니 꼭 내년에도 열심히 노력하시며 하늘의 복을 받고 대성하시길 바랍니다.
1950년 경인생 올해 운기가 살아나는 해입니다. 재물과 번영이 쏟아지며 자식들도 잘 되는 해입니다. 인간관계 측면에서도 멀어졌던 친구와 다시 만나게 됩니다. 올해 경인생은 지나친 욕심만 부리지 않으신다면 재물도 풍족하고 건강도 이상 없는 해를 보낼 것입니다. 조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젊은 사람들에게 예의를 차리세요. 어른이라고 젊은 사람들에게 함부로 하신다면 팔을 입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운대가 달아나며 재물이 이탈합니다. 따라서 항상 존재하시고 욕심만 부리지 않는다면 필히 대운을 타는 해가 될 것입니다. 을사년에 범띠는 하늘의 기운이 모이는 때입니다. 뜻만 거스르지 않으면 무조건 잘 되는 해이지. 따라서 너무 경고 망동 마시고 덕을 꾸준히 쌓아가시고 선행을 베푸신다면 사업이면 사업, 장사면 장사일이면 일 모두 다 잘 되실 거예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태어난 연도별 운의 흐름을 꼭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주변에 호랑이띠 분들 계시면 영상 공유해 주시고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 누르고 주변 지인한테 영상 공유하고 부자 되자. 꼭 그렇게 될 것이다.